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어,
음.
저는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coughs> 안녕하십니까, 문TV입니다.
조금만
이거.
왜 또 왔어? 일 있어서 올라온 김에 한번 들러봤어요. 할머니랑 좀 김치 먹긴 할 것 같아요.
왜 하필 지금에?
왜긴요? 하늘 가는 데는 구름 가는 데는
가라고. 어? 다시는 오지 말라고. 어.
어, 이거.
그거 애들 옷 맞는 거지? 애들하고 자기 옷만.
아무도 안 먹는다.
애들만 옷 맞는 거야?
한번 깰게요.
옷을 가져가야 되나 어쩌야 되나 지금.
안녕하세요. 이 게임이 뭐냐면, 이 게임이 뭐냐면, 이거 그냥 판단 매칭 퍼즐이에요. 아, 그럼 들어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은 다 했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아, 이미 시작 중이었구나. <laughs> 아, 맞다. 이미 시작 중이었구나. 야. 어, 잠시만, 왠지 실패할 것 같은 어떤 느낌이지? 일단, 얘를 일단 열어볼게요. 이거야? 판단 매칭 아니야. 뭔 소리야, 이거. 퍼즐. 뭐? 아, 니, 내가 언제 무시를 했다고 그래? 아유. 아, 내가 언제 그런, 아니, 내가 언제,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언제 무시를 했다 그래? 내가 언제 무시를 했다 그래?
뭔 인성 논란이야? 아니, 왜 이래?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라고. 나 그런 사람 아닌데 왜 자꾸. 음, 내 레벨이. 왜 내가 왜. 놀리지 마라. 놀리지 말라. 놀리지 말라. 어, 고작, 고작 한 개 못 깼다고. 고작 한 개 못 깼다고 못 하시네요. 이러기야? 피씨돔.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 삼삼 매칭이에요. 삼삼, 이게 뭐냐면, 삼삼 퍼즐이에요. 삼삼 퍼즐 게임인데, 한 개 십 회가, 사실 이게, 게임 소리 낮춰주려고요. 됐나요? 됐나요? 볼륨이 지금 안 들려요? 제 목소리가 안 들려요? 이 소리 좀 됐나요? 됐나요? 됐나요?
어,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어, 근데 왠지 실패할 것 같은데. 어, 실패해가지고, 실패해가지고 너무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또 어떠한 피부 외부 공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피부 장벽을 지키는 것이 어, 제 바로 피부 비법입니다.
시... 아, 네.
아니, 이게 오십 대라고 주민등록증을 보여주지 않았으면 믿지 않을 정도로, 아니, 피부가 어쩌면 그렇게 좋아요? 완전 꿀피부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다친다.
빨리 저도 구매하는 방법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집에 와인 있으시죠? 예, 아까 체크했어요. 와인도 있고 예, 접시.
뒷광고 논란이요? 라이브를 어떻게 해? 야, 그럼 라이브 종료해야 되는데? 야, 나도 방,
바디워시를 쓰고 있는데
차이, 야, 이 다른 게임이요? 라이브를 종료해 있는데요? 합방? 합방이 뭐죠? 다른 게임이요? 이거 제목 바꿔야 되는데. 다른 게임 할까요? 아, 저 지금 집에 있는데. 근데 이게 방송하는 그게 없어가지고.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사인펜 많이 썼나요? 아, 네. 어, 약간 썼어요. 음. 아니, 약간 쓴 게 아니야. 그냥 썼어요. 아, 이게 노제? 그럼 뭐 하고 싶나요? 그럼 뭐 하고 싶어요? 응. 아, 아, 그거, 어, 그 논란이, 아, 네. 어, 논란, 마크요? 사람들 많이 하는 마크요?
뭐야? 얘는 어, 재밌는 게임? 킬링하는 거. 제가 음. 어, 잠시만요. 어, 마크 복돌이는, 마크 복돌이? 네. 스킨이랑 현실이랑 똑같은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냥, 어, 어, 여러분들의 재미를 한층 더 올리기 위해 치트를 안 쓰겠습니다. 모바일, 네, 맞아요. 모바일이에요. 닥치고, 아, 네. <laughs> 네네. 네. 네, 저희가 한 시간 있으면 캠핑 가는데, 이거는 나중에 유튜브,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보여드릴게요. 보너스 상자. 라이브가 이거 방해되니까. 예. 예? 문TV 지금 카메라 들어가서 얼굴 보여주세요. 일 인칭인데? 카메라? 이거 카메라 못하는, 야, 이거 스트리밍으로 공개해야 될 것 같은데? 소로초. 소로초. 소로초요? 아니, 진짜. 다, 다이아? 이게 패치가 돼가지고 오십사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오십사까지 내려. 오십사까지 내려가야 돼. 오십사까지 내려가야 돼. 그러면, 일단, 님, 왼쪽 옆자리 누구? 집 침대인데? 다 털렸어? 슬라임 만, 만져주세요. 어, 슬라임 보름달 떠야지만 볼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아니면, 자이아프트요. 아, 야. 슬라임?
어, 거실? 나 거실. 어린이날 선물 뭐 받아요? <laughs> 어, 어린이날 선물. 아직, 어, 레고 받았어요, 레고. 레고로, 예, 시티, 레고 시티, 네. 네. 사실 저 초딩이고, 네. 뭐죠? 음, 음, 어, 저희가 지금 캠핑을 가야 돼서, 어, 마치려고 하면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다음에 여기로 돌아올게요. 자, 저작, 음, 종료해도 될까요? 쿠폰? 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할게요.